그렇다면 이제 제가 수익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써니데이의 써니입니다. 오늘은요, 유튜브 하면 과연 수익이 얼마나 날까에 대한 궁금증들이 다들 있으시죠? 구독자 이천오백 명인 써니데이 채널을 통해서 제가 그동안 어느 정도 수익이 있었고 이제 막 유튜브를 시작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도움이 되는 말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제 채널을 소개를 하자면요, 제가 채널이 처음 시작됐을 때는 대학원생 일상 브이로그라는 주제로 채널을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천십팔 년 이월에 대학원에 입학하게 됐는데요. 대학원 입학 합격서를 보는 영상을 시작으로 지금까지 백여섯 개의 영상을 올렸습니다. 이천십팔, 이천십구 년도에는 대학원 생활에 대한 이야기를 주로 올렸고요. 이천이십 년도에는 수련하는 과정들을 담아왔습니다. 그래서 저는 횟수로 치면 총 삼 년 동안 유튜브 채널을 운영을 했고, 현재는 정확하게 이천오백칠십오 명의 구독자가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유튜브를 하다 보면은 유튜브 시작한 지 얼마 안 됐는데 갑자기 막 떡상을 해가지고 구독자도 엄청 많이 늘어나고 막 갑자기 광고 달고 막 이러시는 분들 있잖아요. 근데 제가 왜 나는 그렇게 떡상하지 못했나 라는 이유들을 좀 생각을 해봤어요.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었지만 첫 번째는 제가 꾸준하지 못했던 것 같아요. 중간고사나 기말고사나 아니면 레포트가 있거나 그러면은 꾸준히 업로드하지 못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대학원 생활 그리고 상담사 브이로그였잖아요. 근데 이 심리 상담을 하시는 분들의 절대적인 숫자가 좀 작아요. 그래서 이분들을 대상으로 하는 브이로그가 많이 성장하기는 어렵겠다 라는 생각을 나중에 들게 됐어요. 근데 그 대신에 상담 공부를 하시는 우리 선생님들과 아주 깊은 유대감, 아주 깊은 공감을 형성하면서 끈끈하게 이 채널을 유지해 왔습니다. 그리고 제가 일상 브이로그를 하면서 느꼈던 한계는 뭐냐면 정말 만나는 사람이 많아요. 많고 엄청 활동적인데 사전에 이야기 되지 않았는데 제가 막 카메라를 들고 다니면서 찍을 수는 없잖아요. 물론 그분들이 오케이 하면은 이렇게 올리는 게 있어요. 여기 가, 여기 가면 보실 수 있어요. 또 아무리 일상 브이로그라고는 하지만 제 사생활이 어느 정도까지 노출되어야 되는지에 대한 기준이 모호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채널을 처음 운영을 하면서 시행착오가 참 많았다. 근데 이거를 알면서도 고치지 못했던 거는 제 본업, 공부와 사역이 먼저였기 때문에 유튜브는 좀 뒷전으로 했던 것 같아요.
만약 유튜브를 시작하실 마음이 있으신 분들에게 제가 해드리고 싶은 말은요, 본업을 유튜브로, 유튜버로 삼을 생각이 아니시라면 원래 하고 있는 본업에 플러스 유튜브 채널을 운영을 하셔야 돼요. 쏟을 수 있는 시간이 절대적이지 못한다면 그만큼 성장 부분에서도 수익 부분에서도 더딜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꾸준히 할 수 있는 컨텐츠를 잡으셔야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유튜브에 붙는 광고 있죠? 그걸로는 많은 수익을 기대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내가 생각하는 고수익이 아닐 수 있다는 점을 생각하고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셔야 합니다. 유튜브 광고가 붙기까지 우리가 달성해야 되는 목표가 있죠. 구독자 천 명 플러스 시청시간 사천 시간. 이게요 여러분, 엄청 어려워요. <laughs> 진짜 어려워. 그래서 저는 이 광고가 붙기까지 얼마만큼의 시간이 있었을까요? 무려 이 년. 이 년이 걸렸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까지 벌었던 수익은 이천이십 년도 수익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제가 수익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보면은 써니데이 채널이 이렇게 나오게 되죠. 그리고 분석으로 들어가면 수익을 보면 제가 전체로 해볼게요. 전체. 전체로 하면 제가 지금 동안 벌었던 돈이 쭉 나오는데요. 무려 백팔십팔 점 공삼 달러. 이거 환율로 따지면 일팔팔 이십일만 삼천사백이십 원. 여러분, 제가 유튜브로 삼 년 동안 번 돈이 이십일만 삼천사백이십 원. 아, 여러분, 이천이십 년 제 연봉은 이십일만 원입니다. 여러분, 저도 이렇게 맥이 빠지는데 이걸 보시는 여러분들 얼마나 맥이 빠질까요? 그래서 저는 이 유튜브를 어느 재미로 하고 있냐면 제 일상을 남겨놓는 기록용으로 사용하고 있어요. 저도 가끔씩 과거의 제 영상들을 보면은 재밌더라고요. 그리고 그 영상을 보면서 정말 아무것도 아닌 영상인데 뭐 소소하게 힐링이 된다, 마음이 편안해진다 라는 여러분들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힘이 나거든요. 그래서 저는 영상으로 돈 벌 생각은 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유튜브를 시작하시는 여러분들에게 뭔가 힘이 되었으면 좋았겠지만 힘이 되어드리지 못한 점 죄송합니다. 저도 이제 좀 쉬는 시기이기 때문에 제 채널에 대해서 좀 연구해보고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더 좋은 컨텐츠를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는 써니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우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